쿠키야, 사실은 나 닉네임 땡땡땡인 반죽이야. <laughs> 소름. <laughs> 소름. <laughs> 아, 진짜. 소름 절대 안 됩니다. 그런 비례는 없습니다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사실은 설립자도 땄었어. <laughs> I'm your father. <laughs> 무슨 이게 스타워즈도 아니고. <laughs> I'm your father. <laughs> 왠지 요즘 그 방송 중에 전화가 안 오더라. 설마? 진짜? 설마? <laughs>